어플로 영상 편집 배우기입니다. 자, 우리 영상 편집으로 가장 유명한 앱은 키네마스터라는 앱이에요. 무료 앱이라서 어, 쉽게 어, 사용하시기가 좋습니다. 자, 이 앱을 열어보실게요. 역시 무료 앱이다 보니까 광고가 이렇게 처음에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 앱을 이용을 하시려면 여기 상단에 앱으로 이동이라는 어, 이 부분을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 앱에 들어오시면 홈, 믹스, 만들기, 나 이 하단부에 어, 네 가지의 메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홈이 색깔이 진하게 표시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쪽 부분이 어, 보이는 화면입니다. 홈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뜻이죠. 자, 여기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어, 템플릿이 있는 곳이에요. 자, 영상 템플릿이라는 게 뭐냐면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틀. 어떤 틀에 내가 찍은 사진이나 내가 원하는 글자를 바꿔서 만들어진 영상을 쉽게 내 원하는 형태로 바꿔주는 걸 말해요. 그래서 그 틀에다가 내가 원하는 사진도 넣고 어, 거기에는 뭐 김치라는 단어가 있었으면 나는 뭐 된장으로 바꾸고 싶다. 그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글씨로 또 바꿀 수도 있고요. 음, 그게 여기 홈하고 믹스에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이는 영상 하나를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미 만들어진 영상을 어, 가지고 여기 안에 내용을 바꿔서 어, 만드는 걸 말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하지는 않고 여기 믹스라는 부분을 눌러서 음, 그 틀을 바꿔서 어, 사용하시면 돼요. 요거는 나중에 한번 달아볼게요. 그리고 여기 믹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홈하고 믹스가 거의 비슷한 곳이에요. 이 믹스를 누르게 되면은 아까 여기 나왔던 영상들이 또 계속 흐르게 되더라고요. 샘플 영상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영상 편집을 할 때 제일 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메뉴는 바로 여기 만들기 이쪽입니다. 여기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자, 여기 만들기에 들어오시면은 제일 처음에 내가 뭔가 새로운 영상을 만들겠다. 여기 새로 만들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하단부에 뜨는 것들은 내 과거의 작업 기록들이에요. 음, 그래서 이 작업 기록을 다시 한번 눌러서 내가 이어서 또 편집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 기록들을 지우고 싶으면은 여기 점 세 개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 점 세 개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뭐 복제를 할 건지 뭐 삭제를 할 건지 이런 것들이 나오죠. 자, 삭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삭제. 음, 없어졌죠? 이것도 지워볼게요.
삭제. 이렇게 작업 기록들을 지울 수 있고요. 자, 우리 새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여기 위에 있는 새로 만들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일단은 이 프로젝트 영상의, 어, 프로젝트 만들기 위한 이 프로젝트 이름을 설정하셔야 돼요. 음. 아까 여기 바깥쪽에서 잠깐 꺼볼게요. 이 바깥쪽에서 보이는 이런 것들, 어, 제가 직접, 어, 이름을 설정한 것들이에요. 근데 이 파일 관리를 이제 이게 하나의 이제 파일들이라고 보시면은 이 파일 관리를 잘 하려면은 이 네이밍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름을 어떻게 결정해야 되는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어, 그냥 글씨만 써주기보다는 이렇게 앞쪽에 날짜를 써주시면은 좀 구분하기가, 어, 나중에 구분하시기가 찾기도 편하고요. 나중에 생각하실, 그 생각이 안 나실 때 좀 날짜로 힌트를 얻어서 어, 영상을 다시 뭐 편집을 한다던가 그렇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어, 요게 제가 어떻게 이름을 썼냐면요. 어떤 이렇게 네이밍을 이렇게 했냐면 이 숫자가 뭐냐면 이십삼 년, 음, 이천이십삼 년의 뜻, 뜻입니다. 그리고 공오, 오월 이십이일, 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날, 어, 작업한 어떤 영상이다. 이런 식으로 제가 네이밍을 한 거예요. 자, 다시 만들기로 들어가 볼게요. 자, 만들기 눌러주시면 이제 이 프로젝트 이름 결정하셔야 되거든요. 자, 여기에 손을 터치하시고, 음, 오늘 날짜로 한번 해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뭐 오월 뭐 이십오일이라고 치면은 네, 이렇게 숫자로 써주시면 되고, 뒤에 뭔가 더 적을 내용이 있다면 뭐 연습 영상 뭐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저는 요 사이에다가 특수기호 여기 다 요걸 한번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화면 비율. 자, 화면 비율 요 십육 대 구하고 구 대 십육 요 두 정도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나머지들은, 음, 잘 사용하지 않는 비율이고요. 어, 이 십육 대 구는 가로, 가로 영상이고요. 구 대 십육은 세로 영상입니다. 주로 이제 유튜브에 올리실 거면 십육 대 구로 설정하시고 영상 편집을 하시면 되고요. 요즘에 쇼츠 영상이라고 해서 짧게 짧게 볼 수 있는 영상들이 좀, 어, 유행을 하고 있어요. 물론 유튜브 안에도 쇼츠라는 게 있는데 그런 쇼츠 영상을 만들고 싶을 때는 구 대 십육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십육 대 구로 해서 한번 설정을 하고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네이밍을 하시고 화면 비율 선택하시고 이 키보드를 치워주셔야 돼요. 자, 키보드는 여기 하단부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아이고, 사라졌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을 이천이십삼 년 공월 이십오일 이렇게 하고 이걸로 할지 이걸로 할지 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선택한 것이 이렇게 빨갛게 표현이 되고요. 자, 이 저기 하단부를 건들면은 키보드가 바로 내려가기도 하는데요. 이 키보드 뒤에 이 만들기 버튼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만들기 버튼을 누르기 위해서는요, 키보드를 치워주셔야 돼요. 키보드를 치우기 위해서는 내 스마트폰에 여기 취소 버튼 요걸 눌러주시면 키보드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숨어있는 요 만들기 버튼을 이제 눌러서 시작하시면 돼요. 자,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이제 광고가 나오는데요. 광고는 여기 닫기라고 나왔을 때 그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키네마스터 영상 편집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지금 요 모습은 자, 이런 폴더들이 보이는데 이 폴더들은 어, 나의 그 스마트폰 갤러리가 연결이 된 거고요. 이 진하게 흰색으로 표현되고 있는 폴더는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어떤 영상 소스들이 들어있는 곳입니다. 자, 소스라고 말하는 거는요, 어, 영상이라던가 사진 이런 것들을 그냥 다 소스라고 제가 통칭해서 부를게요. 음, 그러니까 영상 편집을 위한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내가 원하는 음, 사진을 불러오시면 되겠죠. 자, 이제 지금 보이시는 네, 요 폴더들, 그리고 사실 여기는 광고고요. 돈 주고 구매하셔야 되는 그 키네마스터에서의 그 광고고요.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것들은 키네마스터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어떤 그런 영상 소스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어, 갤러리, 앨범별로 이렇게 정리가 된 건데요. 요, 그러니까 우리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시장에 가서 시금치 사고, 두부 사고, 콩나물 사고, 봉투 각각 따로따로 담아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서 음, 어떤 재료가 들어있는지 확인하시고, 또 여기에 들어가서 어떤 재료가 있는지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각자 폴더에 들어가서 내가 필요한 사진을 꺼내 오시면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예를 들면은 요 카메라, 카메라라는 요 폴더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들어가 보면 이제 제가 과거에 찍었던 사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이렇게 툭, 툭 건드렸더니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지요. 음.
요것도 써볼게요. 네, 요렇게, 요렇게. 네, 제가 사진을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손을 오므려 주시면은, 어, 끝과 끝, 영상의 처음과 영상의 끝을 보기가 편하니까, 음, 그러니까 이 처음과 끝을 확인하시면 그 구성을 이해하기가 좋으니까 이렇게, 어, 축소하셔서 이제 보시고, 또 작업하실 때는 손을 쫙 벌려서 이렇게 확대하시면서, 어, 하나하나 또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내가 원하는 사진들을 이렇게 터치해서 불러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나가기 버튼, 여기 요걸 눌러주시면 아까 그 봉지 밖으로 나간다는 뜻이에요. 다른 봉지를 뒤져보러 가기 위해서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주시면 어, 아까 요 봉투 안에 들어간 거고요. 그럼 요 봉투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엔 어떤 사진이 있는지 터치. 네, 요런 것들 저장돼 있고, 또 내가 쓰고 싶은 것들 이렇게 터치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터치를 했더니 갑자기 여기 사이에 요 사진이 들어왔어요. 자, 요게 되게 중요한데요. 자, 이 빨간 라인 있잖아요. 이 빨간 라인이 항상 기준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빨간 라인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 빨간 라인 그 다음에 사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는 이, 이쪽에 들어오지 않고 이 영상의 제일 끝에 사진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빨간 라인을 이 끝쪽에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손을 터치했을 때, 어, 여기 끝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요 사이에 만약에 빨간 선이 있었다. 그러면은 요 사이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거 꼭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사진들을 이렇게 여러 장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우리 키네마스터는요, 사진 하나당 대략 사 초 정도, 음, 사 초 정도 플레이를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어, 내가 보여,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봉투에서 나가보겠습니다. 음, 나가면은 다시 여기 봉투, 다른 봉투 있는 데가 보이는데, 자, 봉투 재료들을 지금, 그러니까 시장을 봐온 재료들을 여기 도마 위에 다 올려놓은 거죠. 차례차례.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겠다 하실 거면은 이제 여기 재료에, 재료가 보이는 쪽에 문을 닫아 주셔야 돼요. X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어, 조리 도구들이 나타납니다. 여기 조리 도구, 우리 마치 리모컨 그 가운데 있는 그런 버튼 같이 생겼죠? 이 동그라미 버튼 나오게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 그냥 제가 사진을 차곡차곡 차곡 쌓아만 놨는데 이것도 하나의 영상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이 빨간색 라인을 제일 앞에 두시고 플레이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플레이 버튼 보이시죠? 자, 얘를 눌러주시면 네, 지금 이렇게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그다음에 오 초 시작되는 부분부터 두 번째 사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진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쭉 영상이 흘러가면서 하나의 동영상이 벌써 만들어진 거예요. 사진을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었어요. 자, 정지해 볼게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뭐 자막도 넣고 그리고 음악도 넣고 하면 하나의 어, 동영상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일 기초기 때문에 음악 넣고 자막 넣는 것까지만 하고 어, 마무리하고 두 번째 시간에 다른 또 메뉴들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자, 그럼 음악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디오라고 보이시죠? 이쪽에 손을 터치하시면 어, 이제 음악이 있는데요. 자, 오늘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음악을 사러 가야 된다고 S, 음악 에셋 다운받기 뭐 이런 글자가 써 있을 거예요. 자, 우리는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무료 음악을 음, 여기 상점에 가셔서 사오시면 됩니다. 음악을 팔고 있는 상점 눌러주시면 자, 여기가 어, 백화점이에요. 우리는 우리 주방에서 나왔고요. 지금 외부에 있는 백화점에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화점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육 층에 있는 음악 코너에 지금 오신 거예요. 여기가 빨간색으로 표시됐다는 거는 어, 지금 육 층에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가 칠 층이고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네, 일 층은 뭐 이런 영상 소스들을 파는 곳, 이건 신제품만 파는 곳, 이거는 그 효과들을 파는 곳, 네, 다 각자 다르죠. 요거는 뭐 스티커를 파는 곳, 여기는 음악을 파는 곳입니다. 자, 근데 음악층에 갔는데 여기 음악 장르들이 써 있어요. 어린이 음악, 오에스티 음악, 클래식 댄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음악 장르를 골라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밑에까지 있으니까 쭉 보시고요. 그냥 무난하게 여기 재즈, 블루스 음악을 한번 제가 선택을 해볼게요. 장르, 음악 장르를. 자, 그랬더니 이렇게 음악들이 또 여러 개가 검색이 됐는데요. 자, 미리 들어보고 살 수가 있어요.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 거 눌러주시면 구매를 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렇게 프리미엄이라고 써 있는 거는 어, 앱 내에서 유료로 판매하고 있다는 뜻이니까 이런 거는 피해 주시고 이 무료 이런 것들 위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 해볼까요? 아무 노래나.
어, 이 노래가 별로다 그러면은 또 꺼, 꺼주시고 다른 노래를 또 플레이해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 드신다 이렇게 들어보고 미리 들어보고 마음에 드시면 어, 여기에 있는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돼요. 어, 저는 이미 이거 설치됨이라고 뜬 거는 이미 제가 다운로드를 눌러서 어, 구매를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제가 요 위에 있는 요거 한번 다운로드 해볼게요. 이렇게 미리 들어보시고 마음에 들면 다운로드. 어, 이렇게 설치가 다 되면 설치됨으로 바뀌거든요. 이거를 이제 백화점에서 나가셔야 돼요. 이미 저희 집 주방에 음악이 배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X 눌러서 백화점에서 나와주세요. 나와주시면 여기가 지금 우리 집 음악이 보관되어 있는 곳이에요. 어, 음악. 그래서 여기서 방금 제가 다운받았던 곡이 여기 들어와 있네요. 프로포즈. 자, 이 음악을 제가 이 영상에다 넣을 거거든요. 자, 우리 영상은요, 어, 레이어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일 층이 사진들이 쭉 있는 곳이고, 여기 이 층이 음악이 들어갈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음악을 요 이 층에다가 넣어 볼게요. 터치하시고 여기 있는 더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어, 여기에 프로포즈라는 이 민트색으로 표현된 음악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음악 창고에서 요 X 눌러주시고 그 조리도구 있는 쪽으로 갈게요. 제가 하고 있는 말은 다 비유적 표현이고 정식 명칭은 아닙니다. 네, 이 동그라미 메뉴 있는 쪽으로 오셨어요. 자, 이제 사진과 음악이 만났어요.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영상이 하나 이제 쭉 만들어졌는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자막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자막을 넣으시려면요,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레이어. 자, 레이어를 눌러서 여기에서 이 텍스트라는 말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텍스트. 자, 그러면 이제 자막을 쓸 준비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 번 사진이라는 자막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쓰시고 확인. 그러면 이렇게 자막이 영상이 들어오죠. 그리고 이 부분을 주목해 주세요. 여기가 일 층, 여기가 이제 이 층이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 층이 삼 층. 자, 요걸로 보시면 더 편합니다. 요거 눌러볼게요. 어, 영상은 요 밑으로 떨어지고 작업한 그 재료들이 이렇게 몇 층 구조로 표현되고 있는지 보여지고 있죠. 다시 이걸 똑같이 누르면 원상태로 돌아오고요. 이건 이렇게 위아래로도 움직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구조가 여기 일 층에는 쭉 사진들이 깔려 있고 이 층에는 이제 자막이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삼 층에는 음악이 쭉 나오고 있죠. 눈으로는 표현이 안 되지만 음악이 계속 쭉 나오고 있어요. 만약에 이 음악이 꾹 눌렀을 때 노란색으로 선택이 되면 이렇게 옆으로 당겨 주시면 음악이 시작되는 시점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제해 주시고 다시 처음으로 플레이. 음악 안 나오죠? 사진하고 자막만 나와요. 그러다 이 두 번째 사진 조금 나오다가 이 시점에 음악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구조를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영상 시작 부분, 부분부터 음악이 나왔으면 하면요. 이거를 이동시켜 주시면 되죠. 꾹 눌렀을 때 진동이 오면 앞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플레이. 네, 사진과 영상이 동시에 다 시작을 하죠. 자, 자막은요. 이 친구죠. 노란색 친구. 자, 얘는 크기 조절이 일단 가능하고요. 요 대각선 화살표로 바깥쪽으로 빼면 커지고 안쪽으로 밀어넣으면 작아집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잡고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볼까요? 아, 여기다 놓을게요. 가운데에. 그 다음에 요 사진이 끝나면 이 두 번째 시점에 두 번째 자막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럼 역시 레이어 텍스트 이 번 사진, 그 다음에 확인. 이렇게 계단 구조를 뜰 때가 있어요. 여기 서로 조금 자리가 좁아서 맞물릴 수가 있는데 이거 그냥 계단 구조를 띄어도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지금 마지막 사진에 이렇게 겹치게 됐네요. 그러면 요걸 조금 더 밀어서 친구를 네, 이렇게 옮겨주시면 어, 얘네 둘이가 또 딱 붙어요. 음, 서로 겹치지 않게. 근데 이 타이밍에 의해서 계단 구조를 띌 때 영상에 크게 무리가 없으면요, 어, 꼭 이렇게 이동해 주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타이밍이 딱 맞게 됐네요. 자, 이번 사진도 어, 같은 자리에 이동을 좀 해볼까요? 자, 요 자막을 눌러서 이 일 번 자막을 이제 크기를 키워주고 위치를 바꿨잖아요. 자, 그리고 이 클립을 선택을 하면요. 주변이 이렇게 노래지죠? 이 노래지면은 이 자막을 바꿀 수 있는 메뉴가 이쪽에 뜹니다. 음, 여기에서 이 메뉴들 중에서 전체 적용이라는 걸 한번 찾아보세요. 음, 그러면은 요 구조를 똑같이, 어, 복사를 합니다. 얘, 이 친구, 그러니까 이 번 자막 친구도 내가 따로 크기를 키워주고 위치를 이동하지 않아도 아마 똑같은 위치에 자동으로 변경이 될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번 자막을 선택하시고 전체 적용이라는 말을 눌러주시면 모든 텍스트에 적용됐습니다. 나왔거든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 번 사진, 이 번 사진. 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위치를 이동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 스스로 일 번에 적용된 그 설정을 복사를 해서 얘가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음, 이렇게 자막을 한번 쭉 써주시고 모든 자막을 한 번에 전체 적용으로, 어, 통일성 있게 바꿔주실 수 있어요. 역시 그 같은 방법으로 또 세 번째 사진에도 텍스트 뭐 삼 번 자막, 아, 삼 번 사진 이렇게 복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자막을 이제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자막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만들었고요. 다섯 개까지만 좀 해볼게요. 그러면 이 마지막 사진은 음, 터치해서 휴지통 지워버릴게요. 자막도 네, 이렇게 했고, 다시 한번 통일을 주기 위해서 일 번 사진을 터치, 어, 일 번 사진이라고 썼던 자막을 전체 적용으로 해서 모든 텍스트에 이렇게 통일성을 줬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동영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플레이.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어, 이 영상을 가지고 좀 더, 어, 디테일하게, 더 자, 자세하고 명확하게, 어, 진도를 하나하나 나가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